우리 교육장님은 그런 그 청소년들에게 마미눈 운동을 전파해서 할 수 있도록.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예, 물론이죠.
예.
마미는, 그래서 저는 이제,
근데 그런, 그렇게 돼, 처, 그런 처지에 있는 그 청소년들이 마미눈 운동을 선뜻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저는 마미는 댄스 대회를 할 겁니다. 시월 달에는.
음.
지금 지하철 그 각 역사에 가보면 그런 일탈되었고, 그, 그런 애들을 저는 일탈이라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어, 그건 일탈이라고 예, 보면 안 되죠. 예, 그 취미 활동이니까.
왜냐하면은 학교 공부에 적응을 못한 애예요.
음.
공부가 재미가 없어서 학교 밖을 나온 애예요. 학교 밖으로.
학교에 안 가고?
예, 학교 안 가고 이렇게 또래 또래도 또 하고 방과 후에도, 예, 방과 후에도 공부에 학원에 가기 싫고 공부가 하기 싫으니까 자기들끼리 모여서 지하철 역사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네, 음악을 틀어놓고 막 댄스 연습을 하고 있어요.
학교, 학교 방과 후에도 그런 활동을 많이 하죠. 예. 이게, 이게 현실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마미는 운동을 할 때, 남부교육청 교육장으로 있을 때 이걸 할 때 그 애들을 제가 섭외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마미는 시민운동본부 그 팀들이 통닭을 시켜서 그 애들을 모아서 함께 춤을 추고 그 애들의 재능을 또 일으켜주면서 그 애들과 공감을 해주니까 이 애들은 누구도 자기의 존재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와서 그 댄스 하는 거, 어, 잘하네. 그러고 무대에 세워주고 하니까 이 애들이 굉장히 눈빛이 달라지는 걸
그 쉬어주고 저 떼어주면 좋아하죠. 예.
그렇죠. 그런 사례들은 외국에도 많이 있거든요.
봤어요. 예.
이제 앞으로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런 걸 더 발굴해야 됩니다.
예.
음,
그게 이제 우리 교육장님처럼 공감의 눈으로 보니까 그렇게 잘 눈에 보이게 되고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
음. 예.
그렇지 않으면 비난하게 되죠.
예. 그래서,
학교 수업하지 않고 나와서 딴짓한다 이렇게 비난하는데 이제 가치가 바뀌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교육 체계 안에서 그런 아이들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 문제예요. 이제 그 문제 때문에 제가 여기 나와서 마미는 공감이, 마미는 뭐 하는지 아는데, 저는 교육청에 있을 때도 그랬고 남부교육장으로 있을 때 그리고 경동초등학교 교장을 이해하면서 그랬지만 교사들에게 이 공감교육을 엄청나게 시켰는 겁니다.
네. 네. 아, 그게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교사의 공감 능력을 저는 키웠어요.
네.
그게 바로 뭐냐면은요, 티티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네.
Teachers Effective Training Program.
네. 아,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게 지금 벌써 아마 미국에서 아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 청소년들에게만 계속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요구할 게 아니고 우리 기성세대가 좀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왜 이 교사의 공감 능력을 위해서 제가 티티 프로그램을 그렇게 올인해 가면서 했느냐 하면은 우리 경동초등학교 선생님, 남부교육청 관내 선생님 티티 훈련을 다 받았어요.
예. 예.
학교의 선생님들도 이 티티 훈련을 받고 내가 왜 아이들에게 이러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 있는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일그러진 영웅 책 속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빌트모아의 빈민촌의 애들은 모든 그때 사회학자들이 여기 빈민촌에 있는 이 애들에게 미래가 없다고 사회학자들이 단언을 했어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뒤에 어느 그 사회학자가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 정말로 이 아이들에게 비밀이 없을,
그, 그 사회학자의 사회적 분석 능력에 문제가 있었구만요.
예. 아, 그래서 이십 년, 이십 년 뒤에 이 사회학자가 일일이 그 빌트모아에 살던 이백 명을 찾아다니면서 조사를 했는데 이 애들이 다 건전하게 자라서 사회의 한 일원이 되어서 사회활동을 잘하고 있더라.
<laughs> 예.
그래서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물었어요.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까? 그 이백, 어, 사망했는, 자연 사망했는 이 명을 제외하고 백구십팔 명의 입에서 전부 다 나는 어느 한 그때 나를 담당했던 한 여선생님 덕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여선생님을 찾아가서 물으니까 나는 그 애들에게 해준 게 없다. 나는 그 애들을 그냥 사랑했을 뿐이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교사의 공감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공부 안에서, 그래서 공부에 흥미가 없는 애를 그거를 읊어주면 안 돼. 니 굉장히 지금 공부하기 싫구나. 지금 기분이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조금 누워 있어. 조금 줘라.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바로 그 교사의 공감 능력. 이것들을 저는 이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해오고 있고, 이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계속 좀 한번 진책을 했으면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세계적인 추세를 보가지고 우리가 칠십 년도, 팔십 년도는 유럽이 굉장히 비행 청소년 때문에 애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천구백 넘어 미국이 엄청 뭐 마피아 이런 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네. 음.
얼마 전에 일본이 또 그랬습니다. 일본도 제가 조사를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도에 문제가 됐더라고요.
음.
그걸 전부 다 뭘로 해소했냐 보니까요, 학교 클럽 스포츠 활동을 했더라고요. 이걸 우리가 이건 주장만 해서 되느냐? 저는 이거 주장만 해서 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최고의 힘을 보면은 이 사회단체입니다. 사회단체를 해서 뭐 정권도 바꿔버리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이 사회단체들이 우리 뭐 비단 우리 협회도 사회단체라 볼 수 있습니다만, 사회단체 어디에 치중되어 있냐에 따라 그 나라가 바뀝니다. 그 치중되어 있는 데가 정치권이고 데모하고 계속 이념 싸움이 있고 여기에 되어 있는 것들을 좀 다른 그 권력자들이 좀 바꿔줘야 됩니다. 일본도 그렇게 바꿨거든요. 바꾸면서 학교 클럽 스포츠가 활성화돼 가지고 지금은 너무 학교 클럽 스포츠 활동이 되다 보니까 엘리트 체육이 죽었어요.
네.
그래 다시 이공이공 도쿄올림픽에는 엘리트 체육을 키운다고 아베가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그래도 되는데 우리가 그 학교 클럽 스포츠를 활성화를 통해서 일어난 세계적 스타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들도 자, 이게 체육단체를 맡고 있으면서 스타 부재, 우리 그 핸드볼의 스타들 가져와서 교육을 시킨다. 전에는 어, 결손 가정을 했습니다만 이번 내년에는 저희들이 각 유치원을 어, 우리가 전부 다 우리 체육관 불러가지고 차를 하면서 유치원생들을 전부 다가 우리 정장 선생님 몇 분들 유치원의 협회를 찾아가서 얼마 전에 만났어요. 그분들을 전부 들고 오너라. 가지고 교육을 시키겠다. 이렇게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필요했냐니까 사회적 단체에 계시는 분들이 저도 새마을단체 업소도 해보고 바르게 살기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언론에 관심이 없어요.
네.
이분들이 안 나타나요. 그래 이게 아무리 해봐도 결국은 협회만 남아가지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일 중요한 것은 사회적 단체들이 움직일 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여건, 이게 상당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음.
네.
제도는 좋은 거는 다 압니다. 그래서 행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 정책이 이런 게 필요하다, 저런 게 필요하다, 이제 이미 처방전이 많이 나와 있긴 한데, 근데 이, 이 많은 처방전들 가운데 어디에 그 좀 힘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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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음.
선택까지, 예,
실어서,
예.
집중을 할
예,
힘이 있는 단체가 어디로 가느냐 문제죠.
것이냐
그게 이제 우리가 변화시키는 건데.
예, 그게 어떤 사회적 공론이 모여지거나 또는 그 정치권이나 정부에서 정말 제대로 진단해서 제대로 된 처방책이 나와주기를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이런 얘기도 한번 들었어요. 그 청소년 문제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 학교에서 연극 수업을 학교의 정규 과정으로, 정규 과정으로 채택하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취미 클럽 정도가 아니고
네네네.
음,
뭐 국어, 영어, 수학, 체육 프로그램처럼 연극 프로그램을 하자는 것도 저는 굉장히 공감을 했고, 또는 우리 부진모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스포츠 클럽 활동도 보다 더 다양화하고 학교의 정규 교육화해서 좀 할 필요도 있겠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맞춤형, 이건 뭐 어디에나 맞춤형은 이제 시대적 요구 아니겠습니까?
네, 시대적 요구죠.
네네.
네.
똑같은 방식으로 다양한 애들을 그렇게 교육하는 데는 틀림없이 한계가 따르니까 그게 맞게 맞게 맞춤형 대책이 좀 많이 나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아, 그러면은 정말 오늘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 내셔서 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음, 정말 그 우리, 우리 지금 뭐 서구 사회도 마찬가지고 뭐 어느 나라든지 이런 청소년 문제가 없는 나라가 없지만 이 최근 들어서 우리 사회에서 더 이런 좀 심각성을 띠고 있으니까 네, 어떤 정말 대책이 필요한 상황에서 오늘 귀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파악해지고 사회적 이슈화 될 때 뭘 만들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이 시대 때 우리가 이거들, 이 시대가 가장 지금 우리가 이 교육적인 어떤 컨텐츠를 바꿔야 할, 그리고 어떤 것을 가장 중점으로 둬야 할까를 깊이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존적인 우리가 도덕교육을 해왔고 또 인성교육도 해왔지만 그 속에 콘, 컨텐츠를 뭐로 놓을 건가?
네.
바로 이게 공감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을 제가 남부교육청 있을 때 한번 어, 남부교육관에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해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을 해서 한번 검사를 해봤어요. 지금 우리 아이들은, 우리 대구의 아이들은 공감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 해봤더니만 그때 공감 능력이 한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점을 취하고 상상하고 공감적인 수용, 그 다음 넷째가 이제 개인적인 공감 수용, 수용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요 앞에 세 가지는 다 된다는, 좀 그렇게 낮지를 않아요. 애들이 슬프네 또는 어려운 애들을 보고는 음, 자는 슬프네, 자는 뭐 그렇구나, 어렵구나, 이까지는 공감적 수용까지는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개인적 공감 수용하기는 점수가 아주 낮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관계를 잘하려고 하면 이 학교 폭력이 일어나는 것도 관계 형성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관계 형성을 잘할, 관계 형, 관계 형성의 혁명을 이끄는 우리 안에 있는 힘, 공감, 이거를 모든 정치가 교육과 그리고 사회의 모든 시스템들이 함께해서 나아갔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정문 원장님.
요즘 청소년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정말 심각합니다. 이 심각한 데 있어서 오늘 문제를 제기하는 토론회보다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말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환영하고요. 이걸 바로 바꿀 수 있는 폭발력은 스포츠 클럽의 활성화라고 봅니다. 그 스타 선수들이 나왔어요.
네, 네.
어, 우리 대구에도 이성엽 선수도 있고 우리 그 윤경진 선수 같은 선수도 있습니다. 그런 선수들 하여금 어떤 축구든 핸드볼이든 무슨 이런 단체들이 그걸 좀 더 벗어나서 사회단체, 지금 정치권에 머물고 있는 모든 이념단체에 머무는 그런 사회단체들도 여기에 집중적인 에너지를 보태준다면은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청소년 관련 그 정책이나 사업은 다른 세대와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청소, 지금 당장의 청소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투자하는 것도 그렇지만 그로 인해 가지고 미래 세대를 준비할 수 있는 그
음, 그럼요.
그렇습니다.
일거양득의
그럼요.
네네.
효과를 가진 미래지향적인 사업이라고 볼 때 오늘 이 토론을 계기로 해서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청소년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예. 관심, 네. 네네.
어쨌거나 지금 청소년 폭력의 원인은, 원인 제공자는 기성세대입니다.
맞습니다.
청소년들이 날 때부터 그렇게 난 게
공감합니다.
그럼요.
아닌데 이
네, 네.
네네.
자꾸 소외시키고 소외시키기 때문에.
사회 생활 과정에서 청소년들의 정신세계나 가치관이나 행동 발달에 이런 영향이든 저런 영향이든 줬던 사람들이 우리들이었다고 보면 이 원인 제공자가 해결에 대한 책임도 있다는 거죠.
음. 그럼요.
네네.
책임도 있죠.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가 그런 책임감을 갖고 청소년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또 함께 노력해야 되지 않겠나.
당연한. 네.
가정, 부모, 또 또래 친구, 학교, 그리고 교육 당국,
네. 예, 맞습니다.
음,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모든 시민들이
음. 시민들
음.
예,
함께.
시민단체. 네.
예, 관심을 갖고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오늘 뭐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오늘 야인 청산 멋졌습니다.
예, 예,
야인청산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끝나더라도
예.
네네.
이런 청소년 문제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같이 또 하면서 토론해 나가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양파티비와 함께 우리 마미는
네.
우리 권영숙 우리 전 교육장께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면 안 될 일이 없을 겁니다.
시민운동이 좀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좀 많이
오늘 참
<laughs>
지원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로,
아주 박식하고 우리 실천하시는 분이니까.
네. 네.
예, 여러 가지로 의미가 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어, 마음이 눈, 그리고 핸드볼 비롯한 스포츠 클럽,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양파TV 야인청산,
네.
네.
그리고 우리 청소년 모두 잘 되기를 바라면서 박수 한번 칠까요?
오늘 뜻깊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